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국경 없는 의사에서 홍역이나 말라리아 같은 그 감.
마라타 너무 좋잖아. 아, 너무 행복해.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겠잖아. 이제 학기가 끝나가거든요. 저의 인생 모토는 한 명이라도 나중에 먼 훗날 내가 했던 얘기가 떠오르면 어, 그 강의는 성공했다. 약간 이렇게 늘 생각하거든요. 특강을 가건 강의를 하건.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매 학기마다 꼭 한 명씩은 저한테 면담을 요청을 하고 진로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고 혹은 그냥 수다 떨러 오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저는 근데 사실 제가 진로 상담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제 진로가 지금 제일 막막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수다 떨러 오는 게 사실 제일 좋긴 합니다. 저는 학생들과 제가 그렇게 다른 인간이라 생각하지 않아요. 똑같은 걸 고민하고 사는 사람이라 생각하고, 물론 그건 제가 결혼도 하지 않았고 아직 명확하게 내가 평생 이 일을 할 거야 라고 하는 잡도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만, 음, 다른 교수님들은 또 모르죠. 더 좋은 솔루션을 가지고 계시는 <clears throat> 가지고 있는 교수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학기에는 한 친구가 이렇게 여러 긴 면담 끝에 저한테 책을 좀 추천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책을 추천을 해줄까 그 당시에는 생각이 잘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최근에 책들을 많이 읽지 않아서. 그러다가 최근에 제가 다시 읽는 책이 있거든요. 음, 제가 조금 상태가 좀 별로일 때마다 읽는 책이 몇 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책을 다시 읽고 있는데 아, 이 친구의 고민이 저와 별반 다른 것 같지 않아서 읽다 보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책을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선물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또 그냥 줄 수가 없죠. 그래서 편지를 쓰기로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작년에 저희 그 학부 학생회에서 저한테 책 추천을 요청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추천했던 책 리스트를 학생회에서 이렇게 만들어줘가지고 요거를 이 친구에게도 함께 이렇게 해서 보내려고 합니다. 물론 안에 편지도 써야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편지를 쓸 겁니다. 진심으로 딱 나를 위한 한상. 왜 밥이 좀 많은 것 같지? 먹어볼까? 드디어 마지막 수업 날이에요. 저는 마지막 날에 아이들한테 거의 뭐 지식이 어떻다 이런 정리를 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 시- 그 지식들을 잘 조합해서 쓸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아이들에게 항상 마지막엔 좀 꼰대 같은 소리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거를 좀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전 이 작품을 좋아해요. 왜냐면 처음엔 저 모든 애들이 동그랬거든요. 근데 시간이 흐르고 저렇게 찌그러진 거예요. 아, 누가 저걸 잘라줘. 내가 잘라야겠지? 내가 자를게. 아니야, 형.
자. 경기도인데 무슨 자신감으로 이렇게 술을 마신 거야, 다들? 면담했던 친구한테 책을 선물로 줬는데 또 그 친구는 저를 보러 온다고 하면서 그 마들렌을 선물로 줬어요. 포인트는 우리가 어제 술에 취해서 다 먹고 <laughs> 두 개 남았다. 오늘 좀 제정신으로 라떼랑 먹어보려 합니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카드까지 좀 이렇게 <laughs> 써서 보내줘서 되게 행복합니다. 아이들 가르칠 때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저는 어쨌거나 교육이라는 명목하에 이뤄지는 일들은 굉장히 많은 사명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순한 지식 전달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강의를 하는 거의 목표는 제가 했던 지식들보다도 수업 시간에 그 지식들과 연결되어서 했던 이야기들이 음, 그냥 살다가 어느 순간 번뜩 아, 그때 그, 그런 여자가 그런 얘기를 했었지? 라고 생각만 나도 좋은 거라고. 근데 이렇게 편지 같은 걸 받을 때 결국 지식이 아니라 삶의 태도에 대한 생각을 해보-, 해보게 됐다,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 좀, 아, 그래, 뭐 이 수업을 들은 모든 친구들이 만족하지 못하더라도 한 명이라도 이런 생각을 했다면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만족, 나름의 아, 피드백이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종 엠오라고 어제 같이 술 마신 친구가 보더니 음, 여기 너무 맛있어요 언니 이러더라고요. 음, 음, 맛있네요.